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필리핀 레가스피에서 사역하는 김종필 선교사입니다. 어, 저희 선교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함께 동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은 잠언서 십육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계획은 사람은 사람이 세우지만 결정은 주님께서 하신다. 사람의 행위는 자기의 눈에는 모두 깨끗하게 보이나 주님께서는 속마음을 꿰뚫어 보신다. 내가 하는 일을 주님께 맡기면 계획하는 일이 이루어질 것이다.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그 쓰임에 알맞게 만드셨으니 악인은 재앙의 날에 쓰일 것이다. 주님께서는 마음이 거만한 모든 사람을 역겨워하시니 그들은 틀림없이 벌을 받을 것이다. 사람이 어질고 진실하게 살면 죄를 용서받고 주님을 경외하면 재앙을 피할 수 있다. 사람 행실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면 그의 원수라도 그와 화목하게 하여 주신다. 의롭게 살며 적게 버는 것이 불의하게 살며 많이 버는 것보다 낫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앞길을 계획하지만 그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주님이시다. 어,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를 맞이하신 성도 여러분들 가정과 하시는 모든 일에 하나님의 축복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은 아무도 살아보지 못한 새로운 미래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할 일 년 동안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릅니다. 사람들은 앞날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에 불안해하고 또한 걱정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걱정과 염려보다는 하나님의 축복을 기대하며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미래를 모르도록 하셨기 때문에 우리들은 계획도 세우고 또 노력을 하며 살아갑니다. 미래를 모른다는 사실에 우리가 두려움을 갖기보다는 희망과 기대를 가져야 합니다. 우리, 우리가 미래에 대한 희망과 기대를 가질 수 있는 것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너를 속량하였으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나의 것이라라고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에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렵고 힘든 인생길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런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이 얼마나 힘이 되고 복된 일인지 모릅니다. 이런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자는 우리의 삶과 인생을 하나님께 모두 다 맡겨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잠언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시작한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계획은 사람이 세우지만 결정은 주님께서 하신다. 내가 하는 일을 주님께 맡기면 계획하는 일이 이루어질 것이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앞길을 계획하지만 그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주님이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이 말씀의 공통점은 사람이 계획을 세우고 목표를 세우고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응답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좋은 계획을 세우고 목표를 세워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시면 모든 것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자기의 뜻대로 모든 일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면 우리 인생이 얼마나 쉽고 재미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기에 우리 인생은 어렵고 힘든 것이 아니겠습니까? 힘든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그래서 꼭 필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도우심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받기 위하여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바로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들을 맡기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에 내가 하는 일을 주님께 맡기면 계획하는 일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금년 일 년을 살아가면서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다 맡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맡김으로 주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받아 형통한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 인생을 맡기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우리 역사의 주관자가 되심을 우리는 믿어야 할 줄 믿습니다. 본문 삼 절 말씀에 내가 하나님 하는 일을 주님께 맡기면 계획하는 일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그 말씀 속에 들어있는 가장 중요한 내용은 바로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가 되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기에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역사의 주관자가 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 맡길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사야서 사십오 장 말씀을 보면은요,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모든 소망과 희망을 잃고 살아가고 있을 때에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포로 해방령을 선포합니다. 이것은 너무나도 갑작스러운 일이고 또한 순, 어, 순전히 정치적인 결정이었습니다. 직전 바벨론의 정권은 포로들을 분산시키는 그런 정책을 펼-, 펼쳤습니다. 이곳저곳으로 이주시켜 반기를 들지 못하도록 이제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정책이 역효과를 났, 났습니다. 흩어진 곳에서 폭동이 일어나고 이곳저곳에서 전쟁이 일어나니까 바벨론 나라가 힘을 쓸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결국 페르시아에게 이제 멸망을 당하였습니다. 이것을 생생하게 목격한 고레스 왕은 정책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포로들을 자기 고국으로 돌려보내며 마음을 덜, 어, 달래고 협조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포로들을 해방시켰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고레스의 포로 해방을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으로 보았던 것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오 장 일 절 말씀을 보십시오. 나 주가 기름 부어 세운 고레스에게 말한다. 내가 너의 오른손을 굳게 잡아 열방을 네 앞에 굴복시키고 왕들의 허리띠를 풀어놓겠다. 네가 가는 곳마다 한 번 열린 성문은 닫히지 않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고레스의 오른손을 붙들어 전쟁에서 승승장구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고레스가 큰 국가를 이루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왜 그랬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해방시키기 위하여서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섭리가 아니면 떨어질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겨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본문 구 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앞길을 계획하지만 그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주님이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사람이 자기의 계획을 세우, 어, 세우지 말고 목표도 세우지 말고 그냥 되는 대로 살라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사람이 자기의 계획을 세워야 하고 또한 목표도 세우고 경영도 해야 합니다. 세운 목표가 이루어지도록 열심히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이를 이루시고 성취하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이제 그 믿음을 가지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이 절 말씀에 보면요, 땅을 지으신 주님, 그것을 빚어서 제자리에 세우신 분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그 이름이 주이신 분께서 말씀하셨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일을 행하시고 그것을 성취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 일을 이루시기까지 하나님께서는 잠잠하지 아니하시며 쉬지 아니하신다라고 이사야서 육십이 장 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게는 일을 이룰 수 있는 능력도 있고 지혜도 있고 또한 열심도 있으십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이루시도록 역사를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여호와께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면서 우리가 또한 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먼저는 우리가 이제 계획을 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 맡긴다는 말을 오해하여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이제 않아도 된다는 생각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생각은 절대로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겨야 하지만 그렇더라도 계획을 세우고 목표를 세우고 마음을, 마음의 경영을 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계획을 세워도 되, 되는 일이 없다라고 미리 포기하는 그러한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세상이 여러분들을 속일지라도 다시 한번 계획을 세우시고 목표를 세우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결단을 하시고 미래의 비전을 갖고 새해를 여러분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이를 성취하시는 하나님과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계획을 세우시고 목표를 세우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난 칠월에 새벽 예배를 제가 말씀을 전하면서 매주 사계 지역 아웃리치를 다니는 것 중에 호마폰 동네에 어른들에게 성경 공부를 시작하고 주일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여러분께 중보 기도를 요청한 적이 있습니다. 그 일을 위해서 기도와 또한 계획을 세워서 어른들에게 복음을 제시하고 함께 성경 공부를 하자라고 이렇게 제가 권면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도 어른들의 마음이 열려지지 않아 아직 성경 공부를 시작하지 못한 상황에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저는 결코 포기하지 않습니다. 계획한 것이 한 번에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포기하면 결코 복음의 문은 열어, 열려지지 않기 때문에 또다시 계획을 세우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맡기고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시간에 호마폰 지역의 어른들에게 전도의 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들과 함께 성경 공부를 하게 되고요. 또한 오후에 또 주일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날이 분명히 온다라는 것을 저는 믿고 하나님께 맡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제 계획을 세우는 일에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할 줄 믿습니다. 칠 절 말씀에 보면은요, 사람의 행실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면이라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행사가 여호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계획하고 경영하려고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맡긴다고 하면서 내 이기적인 생각, 목표, 뜻대로 계획을 세우고 그것을 이루어달라고 한다면 그것이 얼마나 잘못된 일이겠습니까? 세 번째로 교만하지 말고 열심히 우리는 그 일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 절 말씀을 보면은요, 주님께서는 마음이 거만한 모든 사람을 역겨워하시니 그들은 틀림없이 벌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내 힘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면 우리는 교만에 빠질 수 있습니다. 교만해지면 하나님을 무시하고 인간 중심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행사를 맡기는 신앙은 절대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라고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문제를 하나님께 부르짖어서 간절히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놀라운 비밀한 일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아무것도 이룰 수 없는 사람에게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일을 맡기지 마시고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께 온전히 다 맡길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빛과 소금교회 성도 여러분, 새롭게 시작한 이천이십오 년 새해에 여러분들의 모든 계획을 여호와 하나님께 맡김으로 하나님의 응답과 인도하심을 받아 많은 결실을 맺는 귀한 한 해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어, 저희 따이산교회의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로 저희 따이산교회의 오랜 기도 제목이 교회 건축이었는데 올 초에 구십 평의 땅을 삼천만 원에 계약을 하고 칠월에 잔금을 모두 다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등기 이전을 위해서 시월에 접수하여서 십이월에 등기가 다 완료됐습니다.
오 년 전에 어, 교회가 없는 지역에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기도하며 따이산 교회를 개척하여 복음을 전했는데 하나님께서 교회 부지를 허락하시고 교회 건축을 할 수 있는, 있는 땅을 주시니 그 은혜가 너무나 컸습니다. 지금까지 한국 교회와 성도님들께서 선교에 함께 동역해 주셨기에 열심을 낼 수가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따이산 교회 건축을 위해서 중보기도와 힘을 쏟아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따이산 교회가 복음의 전초기지가 되어서 복음이 확장되고 넓어져서 주변 마을에까지 이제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함께 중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두 번째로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매주, 어, 네 개 지역에 아웃리치를 가서 저희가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호마폰 지역에 어른들 성경 공부를 시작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중보기도 부탁드립니다. 어른들에게 복음을 전도할 때에 그들의 마음이 열려지고 그리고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여러분들 중보기도 해주시고, 그리고 올해는 분명히 그 호마폰 지역에도 이제 주일 오후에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어, 어, 하나님께서 역사해달라고 함께 중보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가정을 위해서, 어, 중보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집사람인 양경준 선교사의 이제 메니에르병과 어지럼증이 이제 치유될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그 사역을 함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중보기도 해주시고요. 또 지금, 어, 저희 가정에 세 명의 자녀들이 있는데요. 하람이, 하린이, 하온이, 이 아이들이 정말, 어, 학업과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가정이 이 시대에 정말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귀한 믿음의 가정이 되고 이 땅에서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중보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여러분들의 중보 기도로 선교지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저희에게 보내주신 그 주님의 사랑이 이곳 필리핀 영혼들에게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따이산 교회와 저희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순간을 함께 협력해 주신 주님, 어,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올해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해에도 우리의 계획과 생각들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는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새해에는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러한 일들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생활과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묵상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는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우리가 이제 새해에는 우리 이웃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그러한 한 해가 되게 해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에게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의 마음이 열려져서 하나님을 영접할 수 있는 은혜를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아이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다음 세대들에게 제 명철을 허락해 주셔서 그들이 이 땅에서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